과학고 신설, 경기도가 가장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보기 편하시게 지도를 보면서 <laughs> 경기도가 엄청 넓죠.
네.
자, 지난 이천십사 년이었을 거예요. 그때 이제 대전의 동신고가 동신과고로 전환이 된 게 마지막이었고 십삼 년 만이죠, 무려.
예. 음.
과고가 신설이 됩니다. 굉장히 큰 변화라고 보시면 되고, 다른 지역도 아니고 경기도에만 무려 네 개 학교가 신설이 되죠.
예. 네.
예, 이천이십칠 학년도에 두 개, 현재 중이죠.
경기도에 네 개.
그리고 이천삼십 학년도 현재 초오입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 혹시 초오 이하의 자녀를 두신 분들이라면 축하드립니다.
오, 오, 오.
축하드립니다. 어쨌든 경기도에 있는 과고가 이제 한 개에서 다섯 개로 바뀌는 거죠.
예.
자, 근데 어디 어디 생기냐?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경기북과학고는 이미 있었던 학교고, 그리고 이공이칠 학년도에 부천과고가 생기고, 그리고 분당중앙과고가 생기고요.
그렇죠. 예. 예.
이천삼십 학년도에 시흥과고와 이천의 과고가 생기는데, 제가 하나 이제 가려놨죠?
네.
퀴즈입니다. <laughs> 자, 부천은 로봇이에요.
로봇.
시흥은 바이오입니다.
네.
대부분은 이제 과고 커리를 따르는데 이게 특성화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분당 중앙과고는 판교 유명하죠.
네.
아이티입니다.
아이티.
자, 이천은 뭘까요?
쌀?
쌀! <laughs> 쌀 특화 과고. <laughs> 자, 쌀 올리신 분들 반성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자, 이천은 그렇죠, 반도체죠. 예.
반도체.
자, 이렇게 정말 이쁜 모양으로 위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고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불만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네네네네. 네. 네.
경쟁률이 압도적으로 높은 학교 중에 하나가 경기북과학고등학교였거든요.
네.
그래서 서울에 있는 한 학년의 현재 학령 인구는 한 육만 명 정도라고 해요. 경기도는 그의 두 배인 십이만 명입니다.
우와.
근데 과거는 서울에는 두 개나 있고 삼백 명을 선발을 하는데 경기도에는 그렇죠, 인구수는 두 배인데 하나밖에 없고 백 명밖에 없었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보수적으로 보면, 물론 이제 마음속으로는 뭐 분당 중앙 과고도 부천 과고도 뭐 한 백이십 명, 백삼십 명 이렇게 뽑았으면 좋겠는데, 조금 보수적으로 봤을 때 한 팔십 명씩만 뽑는다고 해도 정원이 백 명에서 한 삼백, 사백까지도 늘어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변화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요거를 제가 체감을 좀 하실 수 있게끔 영재학교에 빗대서 설명을 드리면은, 영재학교가 현재 여덟 개가 있잖아요.
음. 예. 네네.
근데 경기도에 있는 이제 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영재학교가 여덟 개에서 사십 개로 늘어나는, 확 오시죠.
음.
네.
네네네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과고 시장이 완전히 열렸고, 우리 아이들이 조금만, 그래서 제가 아까 수학과학을 좀 덜 싫어하는 아이들이 이제는 과학고를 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라는 거예요.
음. 네.
예.
그렇구나.